그러니까 습지라니까 연결된 거지.
그렇지. 연결된 거야. 저 물을 퍼서 여기다 주는 거야.
여기에 이제 타워를 설치할 거예요.
저 원주민들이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원주민들이 사실은 자기네들이 일을 해도 돈이 생기질 않아요. 근데 여기는 일을 하고 우리가 하루에 칠십 콰차 굉장히 많이 주는 거예요. 보통 한 삼십 콰차에서 사십 콰차 받는데 여기서 일을 하면 칠십 콰차를 받아.
거의 더, 거의 더블이네.
배, 어? 그 배를 줘요, 우리가.
그러니까 기쁘게 하겠네요.
그럼 이게 우리 되살림 후원회원들. 그러니까 여기도 미국 되살림도 마찬가지야. 우리 되살림 후원회원들이 나를 이십칠 년째 도와주고 있어.
어우, 굉장히 일찍 시작된.
그럼, 그럼, 그럼 이십칠 년째 도와주고 있는데 그분들이 내는 돈이 한 달에 일억 사천 정도 도와줘.
어유, 대단하네요.
응?
대단하다.
그러니까 내가 사람 부자, 땅 부자, 응.
어, 맞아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부자야.
앞으로 십 년 후에 다시 한번 온다면 여기
완전히 달라지지, 십 년은. 오래 살아. <laughs> 응.
신부님이 꿈꾸신 게 그 생태 전공할 때 그때부터 꿈꾸신 거예요?
응, 응. 아니, 그 전부터 해갖고 꿈을 꾸고 공부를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한 거지.
어. 아, 그 생각, 그래서 학교를 가신 거예요?
음.
계속해 주세요.
아, 그래요. 저는 나 페드로라고 합니다. 예, 여기 일하고 있습니다.
엘리야, 너 오늘
아, 팔, 구 년 정도에
한국 어디서 생활하셨어요?
아, 대전 교구에서 어, 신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도시. 마리아 신학교.
예, 지난달에 예, 참배에 들어왔습니다.
네.
일하고 있습니다.
설계사들하고 황신부님하고 오셨을 때 통역을 잘하시던데 한국말을 어느 정도 알아들으세요?
아, 그렇게 잘하지. 어, 칠십 정도?
칠십 퍼센트.
네.
카사리아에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만들어 놓고 거기를.
어? 땅이 좋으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차 타고라도 와야지. 농사 지면서.
음,
태워갖고 와야지. 걸어서 여기까지 와서 하려면
음. 여기는 할 일이 너무 많아. 샌버나디노 가면은 거기도 할 일이 너무 많아. 문경 가면은 문경도 할 일이 너무 많아. 제주도도 할 일이 많고. 평창은 내가 신경 안 써. 알아서 돌아가. 음.
오래됐으니까요.
그렇지. 우리 직원들이 알아서 착착착 해서. 음.
그럼 어디 샌버나디노 신부님 파견돼요?
너무 좋아.
금방?
그건 나도 모르겠어. 내가 주교가 아니라.
글쎄 말 다녀가셨으면 빨리 대답을 하셔야지.
<laughs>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어, 저기 뭐 저 수초가 물을 정화해 주는 거야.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우리.
저게 저런 게 다 보물이야. 여기는 랩 심어 놓은 겁니다. 이 사람들 심아 먹을 때 랩을 볶아갖고 소금 넣어갖고 심아하고 랩하고 먹으면은 엄청 맛있습니다. 예, 저도 랩을 엄청 좋아해요. 심아에 랩 싸 먹는 거 아주 좋습니다. 가자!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